안녕하세요. 헤이와 함께하는 블렌더 그리즈펜슬 수업에 오신 분들 모두들 환영합니다. 자, 쓰리디 아트 전부 다 아시죠? 요즘에 쓰리디 아트 많이들 하세요. 요즘에 근데 쓰리디 아트를 많이 하시는 이유가 블렌더라고 하는 무료 소프트웨어가 생기면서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아니, 너 말고. 아니, 아니, 도와주지 않아도 돼요. 우리 시리가 왜 어디, 어느 포인트에서 대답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laughs> 쓰리디 아트를 하는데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이 블렌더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모델링만 하는 건 아니에요. 그 쓰리디 아트만 하는 건 아니고 이걸로 투디 아트도 가능해요. 그런데 쓰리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투디 아트보다는 이 점 오 디 느낌이 나는 그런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저희가 함께할 그리즈 펜슬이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일단 제가 그러면 그리즈 펜슬이 어떤 그림인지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 그림은 저의 작품은 아니에요. 저도 강의를 듣고 제가 따라 해본 것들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물론 제가 했어요. 강의를 들었을 뿐이에요. 자, 간단한 모델링을 하고 이제 그리즈 펜슬로 그림을 그린 거예요. 투디 같긴 하지만 이런 느낌 때문에 이 점 오 디 같은 느낌을 주죠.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모델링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투디로만 그린 그림입니다. 또 다른 것도 볼게요. 이것도 전혀 모델링을 하지 않았어요. 아, 요 밑에 요 판만 모델링을 했어요. 네모판. 모델링이라고 할 것도 없죠. 그냥 큐브 늘려준 거밖에 없어요. 자, 요런 거. 그리고 이제 마지, 어, 마지막이 아니네요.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모델링을 좀 많이 했어요. 얘 같은 경우는 모델링을 한 게 있고 투디로 그린 것도 있습니다. 자, 전에 거에 비해서는 모델링을 좀 많이 한 편이죠. 자, 이런 것도 그릴 수 있고, 또 마지막 이거는 모델링이 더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즈 펜슬보다는. 이런 작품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리즈 펜슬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리즈 펜슬로만 그림을 그리실 수도 있고요. 또 아까 마지막 것처럼, 마지막 작품처럼 대관람차였죠? 대관람차처럼 모델링을 좀 많이 하고 그 위에다가 모-, 그리즈 펜슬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어떠셨어요? 일반 투디 작품에서는 또 우리가 느껴볼 수 없는 그런 독특함이 있죠. 그래서 저는 그리즈 펜슬의 좀 장점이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더라도, 그리고 혹시 투시를 잘 알지 못하더라도 이게 쓰리디이기 때문에 저희가 평면으로 그림을 그린, 그려도 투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음, 투디 그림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굉장히 좀 그림이 독특하잖아요. 이게 그동안 봐왔던 이 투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해도 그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림 그리는 거를 취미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혹은 어, 이미 그리고 계신 분들이어도 다른 사람과 어떤 독특한 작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리즈 펜슬을 접했을 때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특이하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게 블렌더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쓰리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겁이 너무 나서 시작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얼마 전부터, 저도 오래되지 않았어요. 시작한 지 얼마 전부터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굉장히 재미있고 음, 독특한 매력이 있어서 작품 하나하나 완성해 나갈 때마다 그런 쾌락? 어떤 만족감? <laughs> 좀 쾌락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만족감이 있어요. 그런데 저도 음, 좀 실망하실 분들은, 아, 이 사람도 이렇게 전문적인 사람은 아닌데 내가 배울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의 강의에 좀 초점은 왕초보자 분들을 위한 강의예요. 그리고 저도 일단 아직은 초보자이긴 하지만 제가 바로 얼마 전에, 바로 뭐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겪었던 어려웠던 것들, 이걸 블렌더를 사용하거나 또 그리즈 펜슬을 사용을 할 때 어려웠던 점을 제가 경험한 지 얼마 되지 않잖아요. 뭐 한 달, 뭐 길어봤자 두 달, 세 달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 어려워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들을 캐치를 해서 차근차근 가르쳐 드리실, 가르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블렌더를 전혀 해보지 않으신 분들, 블렌더도 오늘 처음 깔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왕초보자 분들을 위한 그런 맞춤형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학습이 느린 편이에요. 빠르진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배웠을 때 그거를 되게 응용을 잘하고 다른 것과 되게 잘 접목을 시켜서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똑같은 거를 많이 반복해야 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저와 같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가르칩니다. 왕초보자이면서 학습이 빠르지 않으신 분들, 어떻게 보면 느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한 가지 강, 어, 한 가지 스킬을 가르쳐 드리고 도구를 가르쳐 드리고 어, 그것에 대해서 계속 반복할 수 있도록, 하나 가르쳐 주고 바로 다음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계속 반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완전히 여러분들 것이 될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제 강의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왕초보자이면서 학습이 빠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레벨 시스템을 도입을 했어요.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레벨 일의 단계이신 거예요. 그래서 레벨 일 단계는 한 강의 다섯 개 정도로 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십 분 안팎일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강의를 듣다 보면 강의를 하는 사람은 십 분인데, 강의 내용은 십 분인데 이거를 처음 따라 하시는 분들은 십 분이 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두 시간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십 분 동안 강의를 할 거고요. 그리고 레벨 하나당 강의가 다섯 개라고 했잖아요. 그거는 제가 지금 집이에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중간중간에 잡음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 네, 밖에 고양이도 우는데 네, 들리실지 모르겠네요. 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강의 하나, 아, 레벨 하나당 강의 다섯 개의 시스템은 뭐냐면 레벨 하나당 목표하는 게 있어요. 이 레벨에서는 예를 들면 뭐 레이어를 완벽하게 배운다, 뭐 이런 식으로 레벨이 있어요. 그래서 그 레벨 다섯 개, 레벨 하나당 강의 다섯 개 동안 만약 목표가, 목표가 레이어라면 레이어에 대한 것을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완벽하게 끝나면, 레벨 다섯 개가 끝나면 최종 미션이 있고요. 최종 미션이 끝나면 레벨 이로 갈 수 있는 그 다음 level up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재밌겠죠? 그리고 매번 강의마다, 매번 강의는 아니겠지만 가능하면 매 강의마다 저랑 같이 하는 거 말고요. 이 수업 시간에 같이 하는 거 말고 따로 그 시간에 배운 것을 가지고 활용해 볼 수 있는 과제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제를 보시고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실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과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것은 제가 이번 강, 그 해결 방법, 답안지죠? 답안지를 가르쳐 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 유튜브에서는요. 그 강, 그 답안지는 어디 있냐면 디스코드에 웹쓰리 커뮤니티 벅시티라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벅시티 안에 있는 벅공대 클래스 백일이에요. 그 벅시티로 오셔서 벅공대로 오시면 저의 채널이 있습니다. 저희 헤이의 그리즈펜슬 채널이 있어요. 그곳에 오셔서 과제를 제출하시고 저한테 해답 답안지를 받아가시면 돼요. 그 해답도 동영상으로 찍을 건데 그거는 벅시티에 오신 분들, 그러니까 디스코드에 오신 분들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나는 디스코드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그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걱정하시지 않아도 되는 게 그 과제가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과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수준으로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이거를 같이 하면서 저와도 소통을 하시고 모르는 게 또 있을 수 있잖아요.
강의를 분명히 보긴 봤는데 이해가 잘 안 된다. 아니면 저랑 똑같이 했는데 어, 똑같아, 똑같지가 않다. 뭔가 잘 안 된다라고 싶으실 때는 궁금한 게 있을 텐데 유튜브에다가 만약에 댓글을 다시 질문을 하신다면 제가 그때그때 답해드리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디스코드로 오시면 제가 답을 빨리 드리실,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화를 더 많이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런 분들이 또 그리즈 펜슬을 배우신 분들이 같이 계셔서 같이 있으면서 같이 소통하고 내가 어, 어떤 과제를 했고 내가 그리즈 펜슬을 배워서 이런 작품을 만들었고 서로 자랑도 하고 서로 격려도 하고 아니면 어, 다른 사람의 작품을 보면서 아, 나는 저렇게 생각하지 못했는데 라고 어, 어떤 아이디어도 얻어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를 일방적인 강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벅공대로 오시면, 벅시티 벅공대로 오시면 같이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어, 그러면 좀 더 이제 레벨업하는 재미도 있으시고 그리고 어, 소통하는 재미도 있겠죠. 그리고 공부하는 게 외롭지 않으실 거예요. 같이 하는 분들이 많아서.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첫 번째 강의, 지금까지는 오리엔테이션이었고요. 이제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블렌더 이렇게 열, 여셨죠? 아, 제가 이거를 껐다 다시 켤게요. 블렌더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첫 화면이 원래 저기 아니죠. 블렌더는. 블렌더를 첫 화면을 켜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 New File에 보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저희가 투디 애니메이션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투디 애니메이션 누르면 이제 화면이 바뀌죠. 아까는 쓰리디 공간이었는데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투디 그림을 그리는 곳 같아요. 그죠? 이거를 마우스 휠 가운데 마, 휠이죠. 가, 마우스 가운데에 휠 버튼을 꾹 누르신 상태에서 마우스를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이 조작 방법을 오늘은 집중적으로 배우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혹시 따라 하시고 싶으실 수 있으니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투디 그리즈 펜슬 투디 화면에서 그릴 수 있는 환경을 불러올 수 있고요. 두 번째 방법 또 가르쳐 드릴게요. 위에 보면 파일이라고 있죠? 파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New 버튼이 있어요. New에 마우스를 살짝 갖다 대시면 아까처럼 General, 투디 Animation 여러 가지 글자들이 나와요. 여기서도 투디 애니메이션을 눌러주시면 아까와 같은 환경이 나타납니다. 자, 투디 애니메이션 눌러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첫 화면에서 투디 애니메이션 불러올 때랑 지금 New에서 투디 애니메이션 불러오는 거랑 같은 환경이죠? 같은 환경이에요. 전혀 다르지 않아요. 자, 다시 이제 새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음, 블렌더를 켰을 때 처음에 보통 일반적으로는 투디 애니메이션을 시작하지 않고요. 블렌더를 켜고 그냥 바닥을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 어떤 환경이 나오냐면 이런 환경이 나와요.
이거는 제너럴을 눌렀을 때 환경이에요. 가장 일반적인 첫 화면이에요. 여기서, 여기서도 그리즈 펜슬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음, 일단 여기서 그리즈 펜슬을 배우는 마지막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큐브가 노란색으로 활성화가 돼 있죠. 바닥 클릭 한번 딸깍 하시면 노란색 큐브, 아, 큐브가 노란색이 사라져요. 다시 한번 큐브를 왼쪽, 마우스 왼쪽으로 딸깍 해주시면 다시 선택이 되죠. 이 노란색이 되었다는 것은 얘가 활성화되었다는 거예요. 이 노란색 큐브를 활성화 시켜주시고 키보드 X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근데 만약에 X를 눌렀는데도 아무 반응이 없으면 여기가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영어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X, 그러면 지울 거냐 delete 키 나오죠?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큐브가 사라졌죠. 이제 여기서 그리즈 펜슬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를 지금 여기 보면 카메라랑 라이트밖에 없죠? 얘가 카메라고 얘가 라이트인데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지금 두 개만 있는 상태에서 Shift A 키 눌러주세요. 그럼 mesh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근데 우린 여기서 그리즈 펜슬 여기 있죠? 그리즈 펜슬에서 blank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누르면 왼 점이 하나 생겼죠? 그리고 여기에 G 펜슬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바로 그리즈 펜슬이라는 거예요. 제가 blank를 눌렀기 때문에 아무런 그냥 빈 공간이 나온 거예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냥 그리즈 펜슬을 그릴 수 있는 환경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 다시 Shift A, 그리즈 펜슬에서 이번에 stroke를 불러와 줄게요. Blank 밑에 있죠? Stroke 클릭. 그러면 stroke가 불러와졌죠. 다시 여기 바닥 한번 왼쪽 클릭 해줄게요. 마우스 왼쪽 클릭 딸깍. 그러면 이제 stroke가 잘 보이죠? 이건 stroke라는 뜻은 선이라는 뜻이죠. 획, 선. 그래서 선이 하나 불러와졌습니다. 그리즈 펜슬로 선을 그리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투디이지만 굉장히 입체적인 모습이죠. 다시 얘 선택해 주시고요. 노란색 활성화 해주시고 X, 다시 delete 키 눌러주세요. 다시 Shift A, 그리즈 펜슬 마지막 거 monkey, monkey 딸깍 클릭하겠습니다. 딸깍. 그러면 우리 블렌더의 마스코트 수잔이 나타났습니다. 수잔, 자 얘죠. 이거는 그리즈 펜슬로 그렸을 때의 수잔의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카메라로 돌리면 굉장히 입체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작품을 그렸을 때 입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블렌더에서 그리즈 펜슬을 불러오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간단한 조작하는 법. 우리가 이제 주, 아, 어, 줌인도 해야 되고 줌아웃도 해야 되고 이렇게 이동도 할 줄 알아야겠죠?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희가 벅공대 클래스 백일 같은 경우는 제 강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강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계속 다른 강좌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전체 벅공대 클래스의 방향성이나 벅공대 클래스가 어떤 곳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벅공대 클래스 학장님의 오리엔테이션을 들어주시면 돼요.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어, 나는 디스코드가 너무 어려운데요. 웹쓰리는 잘 알지 못하겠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웹쓰리를 경험하는, 경험할 수 있게끔 디스코드에서 벅시티까지 들어와서 벅시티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웹쓰리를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한 강좌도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저와 함께, 그리고 그리즈 펜슬을 배우고 싶으신 다른 분들과 함께 그리즈 펜슬을 배우고 싶으신 분, 어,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벅시티 벅공대로 오셔서 헤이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하고요. 첫 번째 강의 들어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